뭐 요 정도 하면 예쁘겠다, 얼굴 쉐입에. 그래서 전신 거울을 봐야 돼. 어, 너무 머리가 길어가지고 일단은 좀 제가 잘라보면서 얼굴형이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볼게요. 이게 자르면서 얼굴 쉐입이 제가 어떻게 해야지 해도 이게 결과물이 또 달라지거든요, 헤어는. 근데 지금 이 머리를 굉장히 끝을 많이 날려서 기른 것 같은데요?
어,
이게 머리가 무겁다고 많이 숱을 많이 쳐놨나 봐.
맞아요. 기르면서 숱을 좀 많이 쳤고, 그리고 맨날 그 로우 번으로 한쪽으로만 돌리니까 끝에가 많이 으스러졌어요.
어, <gasps> 어, 음, 음. 아, 이렇게 쳐놓으면 나는 이 머리통은 이렇게 문어머리처럼, 나는 그게 제일 싫은 거야. 문어머리처럼 이렇게 크고 얘는 막 그 발처럼 막 나실나실하게 없고, 그러면은 이 얼굴이 더 둥 떠가지고 더 이렇게 보름달처럼 보이거든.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좀 약간 시간을 둬야 해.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 가야 해. 어, 이쁘다. 이거 봐봐. 지금 얼굴이 막 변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요?
음, 여백이 가려지고 있어요.
음, 음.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어, 이쁘다. 여성스러워지잖아, 지금. 지금 내가 왜 자르다가 갑자기 머리를 말렸냐면 머리를 받쳐주는 무게감이 없으니까 나중에 내가 막 내 스타일대로 다 자르다 보면 이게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먼저. 근데 지금 봐봐봐. 너무 예쁘지 않아? 그냥 이렇게 탁 떨어져도 지금 여성스럽고 너무 예쁘다. 말리기만 해도 예쁘다. 얼굴이 형이 달라 보이잖아. 이거 봐, 각질이 계속 보인다? 근데 본인은 모르잖아. 탈모의 주 범인, 원인이 될 수 있어. 그러니까 항상 두피는 깨끗하게 말리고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두피 스케일링이랑 모발 트리트먼트를 해줄게. 그리고 머리를 오늘은 약간 좀 본인이 생각할 때 짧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 머리를 한번 잘라 놓으면은 오래 가야 되니까 약간 나는 샵에 갔을 때 약간 좀 살짝 끈 짧은 듯하게 잘라 놓는 게 오히려 훨씬 더 경제적이고 좋아요. 왜냐면 일주일 지, 지나면서부터 머리가 이제 자리 잡으면서 예뻐야 되니까. 내가 맞게끔 자르면 층을 다 내놓으면 여기를 이런 식으로 해서 머리가 없어질 거야. 요렇게 요런 식으로 해서 없어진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인 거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선을 먼저 내놓고, 그러니까 지금 머리를 내가 원하는 대로 자를 수는 없어요. 잘라내면 이렇게 없, 없는 거야. 머리가 몇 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운 현실이야. 근본적으로 이게 모발은 양도 많고 굵고 건강하고 재료가 나쁜 재료가 아니거든요. 굉장히 좋은데 이거를 잘못 막 다 후려놔가지고 그 다음 이게 디자인에 할 때 제약이 있어. 우리 구독자님들도 만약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잘못했어 이래도 속상해는 하지 마세요. 단 저는 이런 스타일 저런 스타일 어렸을 때 많이 해보라는 거예요. 많이 해봐야 나중에 저처럼 이제 나이가 먹었을 때는 아, 나한테 맞는 스타일을 딱 알 수 있으니까. 근데 지금 재료 자체는 너무 훌륭해. 그러니까 이제는 머리를 기장만 좀 자르면서 계속 길러 나가세요. 그래서 좀 약간 무겁게. 오히려 여기서 약간 이게 좀 받쳐주잖아? 그럼 얼굴이 더 작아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없잖아? 얼굴만 둥 떠가지고 얼굴만 더 커 보이고 머리통만 커 보여. 그러니까 무겁게 길러. 그래서 레이어를 내면은 나중에 손질도 너무 잘 되고 너무 예쁠 거야. 두피 스케일링을 해줄게요. 두피가 울긋불긋하잖아요. 이거 봐. 내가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각질이 막 이렇게 더덕더덕 나오잖아. 왜냐면 이게 젖었을 때 묶어서 그래. 젖었을 때 머리를 말리기가 저거 하니까 젖었을 때 그냥 묶어놓고 방치해두면 안 돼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게 머리카락이 털이잖아. 각질이라든가 이 곰팡이균이 서식하기가 너무 최적의 조건이거든. 그러면 이거를 갖다가 되게 그대로 방치해버리면 나중에 이제 탈모로 이루어지는 거지. 우리 구독자님들은 집에서는 샴푸로 하세요. 이게 각질 제거 영 단계가 샴푸거든요. 이렇게 해서 샴푸를 두피에다가, 원래 샴푸는 두피에다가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머리, 모발, 머리카락에 하는, 하잖아요. 그건 잘못된 거고, 두피에다가 해가지고 두피에 이런 피에이치 밸런스라든가 유분이라든가 각질이라든가 이 각질 제거만 한다 하고 나서 이렇게 젖은 상태에서 묶고 있으면 백날 좋은 제품 써도 효과 없어요. 코팅 씌워진 것처럼 보호막 형성돼가지고 미끄덩거리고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막 그런 느낌 있죠. 그런 샴푸만 안 쓰면 돼요. 그래서 약간 좀 쾌적한 그런 샴푸를 써야 되는데, 어, 내 입으로 내가 얘기하기 민망하네. 재클린 샴푸 좋은데. 그러니까 시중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거. 샴푸 막 좋다 그래서 저도 되게 많이 써보잖아요. 근데 샴푸의 영향이 되게 커요. 저는 샴푸가 집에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브랜드가 한 세 개 정도, 네 개, 세 개, 세네 개 정도 쓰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면은 좋아요. 염색을 하고 또 그리고 부시시한 곱슬머리라 이렇게 중간중간 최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트리트먼트 해주는 게 좋아. 총 사 단계 거쳐서 할 거예요. 음. 근데 정말 생각보다 머리는 많이 안 상했어. 됐어.
이제 영양분을 이제 흡수시키는 거야. 요렇게 하고 머리 헹구고 이제 머리 말려줄게요. 여기는 요렇게 해서 얼굴을 감싸 안고, 여기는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은 훨씬 더 사랑스럽고 예뻐요. 오늘 머리 트리트먼트 했으니까 좀 안 괴롭히는 게 나아, 머리. <laughs> 그래도 한참 갈 거예요. 일주일은 갈 거야. 오늘 이거 총 정리를 할 것도 없어요. 지금 우리 구독자님 보셨잖아요. 머리가 이 옆에 되게 막 많이 이렇게 많이 후려놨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숱을 너무 많이 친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무겁고 여기는 너무나 가볍고, 그래서 머리를 커트를 하는데도 이게 제한적일 수밖에 없어서 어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머리를 이제 일단 길러서, 그리고 이제 다른 느낌으로 할 때 다시 한번 멋지게 보여드릴게요. 끝이 너무 나실나실한 거는 피해주세요. 왜냐면 약간 무게감이 밑에서 받쳐줘야 내 얼굴도 작아 보일 수 있거든요. 너무 나실나실거리면 문어머리다. 아셨죠? 그것만 꼭 기억하세요.